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뭐, 네. 네. 무슨 일? 계속 네. 뭐, 네. 안, 뭐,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안 좋은. 네. 무슨 후방 뭔 일 있을? 네. 계속하세요. 네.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계속하세요.
항상
무슨 일이죠?
날 채.
뭔 일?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능력 있게 말해.
뭔 일?
날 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기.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네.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말
자치령의 시민이여, 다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는지.
무슨 일? 뭔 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그래서 음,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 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없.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능하지. 항복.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뢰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째까 째까.
네.
말해보자.
광물이 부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수는 건 나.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오우 예, 조 누굴 처리해 줄까?
항상 이렇게 설득력이. 음.
젠장, 망했다.
아, 프로토스가 우리랑 놀고 싶은가 봐.
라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지금이다. 타격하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타격 진행 중. 발사.
저 간다, 간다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말도 참 그래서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은데 탐지가 필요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정밀 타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격 진행 중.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항상 이렇게 설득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이다. 타격합니다.
있지 않나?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지 마세요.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작전을 수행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밀 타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지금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가만히 있나요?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동맹이 공격받는데 궁금만 있나요? 부속 건물 완료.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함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환자가 도착.
아, 이걸 못 보네요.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타격 진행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있습니다.
이 정거장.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간다니까. 알았다. 간다. 물론이지. 오, 예. 좋아. 중요한 일인가? 그래서 그렇구만.
이 전쟁에 인간인의 자리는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최대 속력 라저.
출동 가능합니다. 시작합니다. 확인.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발사. 지금이다. 타격하라. 정밀 타격 개시.
아, 이걸 못 보네요.
확인. 지시 접수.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격 진행.
어버들 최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망령 전투 시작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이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이군.
선택의 여지가 없구나. 널 구성하는 원자와 작동이 살아야
아하, 저기 최대 속력.
건설 로봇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라저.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모르나요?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그는
동맹 기지가 동맹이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동맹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사들이 위험에 빠졌다.
정신 똑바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땅굴벌레 감지.
공격을 개시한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현재
앵커리 죽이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가스 점검이 필수. 아, 이걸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타격 진행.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지금이 타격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못 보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 동맹이 공격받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다시 화면을 집중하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바짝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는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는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재미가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후방 지원.
항상 이렇게.
세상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럼 이런 거라면 네가 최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러고 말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우리의 목표가 명확하고 승리는 필연적이다.
제재!